어? 어이. 아우. 아, 찬이 파울 못 찍었다. 파울 못 찍었어요, 찬이. 어이. 어이.
헐, 눈 어떡해? 아이고. 지난주 종현 눈 다쳤는데. 네. 아이고, 또 저기 재발해. 네. 섭? 섭 해드려요? 아이고. 섭?
그냥 너가 쉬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.
야, 나 심심하니까 일로 와. 역시 착해 지호.
이거 촬영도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오.
근데 여기 이 화면이 안 나온다. 내가 잘 찍고 있는 건지. 그래요? 아, 초점을 제가
최신 기술, 최신 기술.
광각이라서 적당히 그냥 가면 되는구나.
고프로 같으면 안 될까?
그런 거 같아.
나이스 나이스!
저분이
아프다고 슈팅 때 로딩이 오래 걸리는데.
규모가
공격과 공격했는데 파란 바지는 수비를 나보다 더
혼자 농구해서 그래.
뭔가 몸은 좋은데
친구? 그냥 게스트 왔을 때는 원래 그런 게 또 맛 아니겠어? 수비 안 하고 공격만 하는 거.
뛰다가 이렇게 죽이는 게?
<laughs>
공격이랑 존나 잘하잖아. 아, 왼손! 그래도 지난 1쿼터보다 마이너스.
1쿼터에 우리 엄청 난리 많이 했어. 송영이 공격 다 하는데 하나도 못 넣어가지고.
나 근데 늘었잖아.
형 살 좀 빠졌다고 공격 욕심이 다시 돌아왔어.
근데 원래 성향이 좀 해줘야지 뭐. 아, 괜찮으세요? 아니, 좀 쉬세요. 저희가 볼게요. 와, 씨, 그 개인판에서 저렇게 다 삥 뚫릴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어.
그 사람 개인기가 좋아. 그지?
근데 어디 정착을 안 하는 것 같아, 팀.
그 팀이 있었을 텐데 5대5 팀이?
예전에 스피드 잠깐 들어갔어.
그랬을까?
그 위키에서 나왔어서 스피드.
아, 그랬어? 그래, 그랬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스피드 팀 개편했을 때 들어갔던 것 같아.
어. 권영원 손 떼고. 아닌가? 권영원 손 떼고 들어갔나?
맞아.
손 떼고 들어갔나? 여튼 그때.
맞아. 권영원이 팔고, 팔았어.
판 거야? 와, 미친놈이네. 마지막까지 돈을 받아놓고 왔네.
거기서 스티지에서 샀어.
어디?
스티지.
그 저기 유니폼 업체?
어.
그러면 그거 막 이진우랑 이런 애들 까부는 건 뭐야? 걔네한테 돈 받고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?
이진우랑 막 운영진이 뭐니니 까부는 애들 있잖아. 그 옛날 하모니 비전 감독하던 애 지금 TOK 감독이야.
그 사람 뭐?
그러니까 막 운영진이라고 막 뭐 이렇게 하잖아.
거기? 그 사람이?
어.
아, 그래?
막 해설하고 막 뭐 하고 하잖아.
아, 해설. 해설은 그냥 돈 받고 하는 거지, 뭐. 그 해설자 구하기가 쉽지 않아.
근데 그 아저씨도 뭐 그렇게 농구 잘하는 거 같진 않아.
이제 말 잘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겠지.
야! 씨! 시간 잡아먹자!
써야 될 때 안 쓰고, 쓰지 말아야 될 때 막
툭탁툭탁 하더라. 어찌 어찌! 아!
평범하게 올라가다가 평범하게 저러니까 끝나는 거야.
결혼 준비하다 오랜만에 하면 이 손 감각이 예전 같지 않지. 아유 까비 걸릴 뻔했네.
요즘은
스피드는 그냥 넘긴 거지? 팀장을.
어 팀을 해체했었을걸?
그 김창민인가 누구가 했잖아.
이창민, 그러니까 그 팀을 해체했는데 아마 스피드 팀을 그냥 다시 누가 리빌딩을 한 걸걸?
완전 옛날 그 스피드가 아니던데?
그럼 완전 다 나가고 새롭게 완전 시작한 거야. 사람 모아서.
아니 그 SA 5 5 뭐지? 그 아저씨가 선출까지 빼서 다시 SA로 돌아갔더만.
FA?
오현택 아저씨인가?
몰라 누구.
그 스피드 SA였다가 스피드 갔다가 스피드에서 그 스피드 끝물에 그 선출 젊은 애들 있잖아, 왼손잡이 애랑. 근데 어쨌든 그 아저씨가 걔네들 선출들이랑 좀 하는 애들 데리고 SA로 다시 갔어.
그 정도 얕으면 믿어줘야지. 오케이, 안 들어가면 나.
날 쫄든 가능이야.
그러네?
자기?
형 결심 안 그러면 형 속공 안 할 거네? 아니 아까 심판 보는데 도현이 형이랑 눈을 마주쳤거든. 속공 뛰고 먹는 거였어.
아, 4명 들어갔다가 조진 거 같은 거.
그래서 도현이 형이 알아. 근데 아니야.
왜 얘기해?
조곤조곤 얘기하고 가.
야, 우리 밑에 들어갈 사람 많잖아.
다음.
승준이가 똑똑한 거야. 3점 넣었다.
가보자. 가보자. 동현이 형 눈 보여? 형 그러면 형 나가야겠어.
빨리 진행합시다. 진행. 심판 봐주고.
형 뛰어.
게스트 나와 있어요. 빨리 시작해줘요.
형 저 빼고 네 종현이 형 그냥 뛰게 하려고. 뭐야 이거 한 명이
창아 너가 뛰어야 돼. 왜냐면은 종현이 이따 3경기에 4번 뛰어야 돼.
빨리 라인업 해. 라인업. 빨리 나가. 참 뭐해? 빨리 뛰어야지. 아, 나야? 아, 미안.
아 일단 이렇게 뛸게.
오케이. 열심히 뛰어.
카메라까지 돌릴 수 있겠냐?
파이팅.
하면 돼요?
예, 예. 아, 왜 심판 안 해줘? 우리 심판. 덕홍이 형 토해요?
갈게요.
토하는 줄 알았네.
오른쪽.